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비거리와 방향성까지 좋아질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통 일반 사람들이 제가 레슨 했을 때 비거리가 많이 안 나오는 분들 보시면 크게 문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이 두 가지 문제를 이해하시고 고친다고 하시면 누구나 쉽게 비거리를 낼 수 있고 그 와중에 방향성도 많이 좋아질 거예요. 첫 번째 잘못된 동작은 백스윙 top 위치에서 내려오실 때 순서가 안 맞아요. 보통 비거리가 많이 안 나온다. 그러면 백스윙 top 위치에서 일단 몸이 먼저 회전을 하시고 몸이 열리세요. 그리고 나서 팔이랑 채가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순서를 가져간다고 하면 일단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낮게 훅이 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너무 가파르게 내려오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미스가 나온다고 하시면 캐리가 많이 안 나오고 방향성도 안 좋고 비거리가 나올 수가 없겠죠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백스윙 top 위치에서 회전을 먼저 하는 것보다는 백스윙 top 위치에서 팔이랑 채가 조금씩 더 수직으로 떨어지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몸이 회전을 한다고 하면 훨씬 더 비거리랑 우리가 in to out 궤도가 쉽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일단 그렇게 해주셔야지만 공이 잘 떠요. 그래서 공이 잘 안 뜨는 분들은 대부분 다 상체부터 열리는 거죠. 그러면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 손이 높은 위치로 올라가잖아요. 높은 위치에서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돌게 되면 잘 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일단 채가 백스윙 top 위치에서 내려오실 때 떨어지고 반쯤까지 떨어졌어요. 그리고 나서 몸이 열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하면 몸이 열리는 거랑 팔이 툭 떨어지는 거랑 동시에 같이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를 해야 되겠죠. 그럼 우리가 백스윙 올라가셔서 먼저 채가 반쯤까지 떨어지고 그리고 나서 몸통 회전이 이어져야 돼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그냥 백스윙 top 위치에서 손으로 그냥 힘으로 당기면 또 그것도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헤드 무게를 잘 이용하시고 중력을 이용하셔야 돼요. 그거는 우리가 연습하는 방법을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손을 채에서 떼주시고 그냥 뒤에다가 딱 놔볼게요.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우리 왼쪽 손만 잡아준 상태에서 백스윙을 최대한 길게 가볼게요. 그러면 평소보다 채가 많이 무거울 거예요. 그 이유는 오른쪽 손을 받쳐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, 서포트가 없기 때문에 채가 생각보다 많이 무거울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무겁다고 채를 또 꽉 잡아주시면 안 돼요. 그냥 헐렁헐렁한 상태에서 우리가 약하게 잡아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오른쪽 발에 있는 체중을 왼쪽 발까지 이동을 시켜 주실 거예요. 오른쪽 발에 있는 체중을 왼쪽 발까지 들어 주실 거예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백스윙 올라가 준 상태에서 왼쪽 손 백스윙, 오른쪽 발에 있는 체중을 왼쪽 발까지 들어준다고 하면 채가 자연스럽게 헤드 무게 때문에 중력으로 떨어질 거예요. 옆에 모습 보면 오른쪽 뒤꿈치에서 왼쪽 앞꿈치까지 체중 이동할 거예요. 그러면 이 채가 자연스럽게 떨어져요. 이 상태에서 채가 자연스럽게 떨어져요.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체중 이동을 했는데 채가 안 떨어졌다. 그러면 문제점은 채를 너무 꽉 잡고 있고 여기서 힘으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돼요. 우리가 힘 자체를 많이 빼준 상태에서 손에 우리 grip pressure라고 하죠. 우리가 세게 잡고 있으면 안 돼요. 세게 잡고 있으면 안 되고 우리가 백스윙 올라갔다가 힘 다 빠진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하게 되면 무조건 채는 자연스럽게 반쯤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채가 이렇게 중력으로 헤드 무게 때문에 떨어졌다고 하면 여기서부터 우리가 오른쪽 손을 딱 잡아주고 여기서 이제 공을 때리면서 몸이 회전을 하는 거죠. 이 동작이 먼저 이어져야지만 우리가 쉽게 공도 띄우고 채가 안쪽에서 잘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러면 백스윙 top 위치에서 채가 먼저 체중 이동이랑 같이 채가 떨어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몸이 열리면 훨씬 더 비거리가 많이 쉽게 나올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문제점은 우리가 임팩트 때 너무 세게 채를 꽉 잡으세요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여기서 임팩트 때 우리 그립을 꽉 잡게 되면 일단 toe ball을 많이 날 수도 있고 뒷땅도 많이 날 수 있어요. 왜냐면 꽉 잡는 순간 우리 클럽 헤드는 속도가 멈춰요. 그러면 우리가 갑자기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갑자기 멈춰서 뒷땅도 날 수 있어요. 그리고 속도가 멈추기 때문에 비거리가 날 수가 없겠죠. 그리고 옆모습도 봤을 때 손을 갑자기 확 잡으면 손목을 갑자기 과하게 쓰게 되면서 페이스면도 많이 왼쪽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방향성도 안 좋아져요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연습 방법은 아주 쉬워요. 우리가 임팩트 때 손을 꽉 잡으면 안 돼요. 그러면 연습 방법은 꽉 잡았다가 반대로 놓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그립을 딱 잡아보세요. 우리가 1에서 10 정도라고 하면 10이 제일 꽉 잡는 거예요. 그러면 10 정도 꽉 잡아보세요. 꽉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톡 놓는 거죠. 꽉 잡았다가 채를 톡 놓는 거예요. 이런 느낌이 조금 더 임팩트 느낌이랑 좀 비슷해요. 근데 물론 우리가 골프 채를 잡아줄 때 우리가 10 정도는 꽉 잡진 않아요. 근데 어느 정도를 잡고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 사람들 비거리 안 나가는 분들은 시작하실 때는 나쁘지 않아요. 한 4에서 5 정도 잡으세요. 근데 4에서 5 정도 잡았는데 임팩트 때는 8, 9 정도 잡으세요. 우리가 원하는 거는 4에서 5 정도 잡았어요. 그러면 공 임팩트 쪽에서는 1, 2까지 힘이 오히려 빠져야 돼요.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공을 친다고 하면 헤드 무게랑 이 중력을 이용하시면서 헤드 무게 가지고 공을 톡톡 살살 치면서도 헤드 무게가 공 쪽에서 힘 전달이 잘 되기 때문에 힘 빠진 상태에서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딱 두 가지예요.
이 앞모습 봤을 때는 백스윙 올라갔다가 우리가 체중을 이동하면서 채가 자연스럽게 중력 때문에 떨어져야 돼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공 치실 때 그립 자체를 꽉 잡는 것보다는 톡 놓는 느낌, 톡 놓는 느낌. 그러면 그 두 가지만 해준다고 하면 옆모습에서도 몸이 열리고 나서 팔이 내리는 것보다도 헤드 무게랑 중력을 이용하시면서 체중 이동하면서 채가 반주까지 떨어져야 돼요. 반주까지 떨어져야 돼요. 이 상태에서 우리가 탁 놓는 느낌으로 연습을 한다고 하면 누구나 쉽게 비거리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궤도 자체로 안쪽에서 잘 들어오기 때문에 방향성도 많이 좋아질 거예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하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